어떤 게 궁금하셨어?
제가 그 쓰레기 중에 쓰레기라는 변액 유니버설 종신보험을 가입을 했는데요.
<laughs> 했는데
20년 납입 지금 벌써 13년을 부었거든요. 근데 해지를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왜 고민을 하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위암으로 가족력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저도 예전에 좀 그쪽은 암 쪽은 아닌데 수술을 한 적이 있어가지고 다른 보험 가입하기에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고, 그 전에 수술 언제 했었어요? 위쪽에 대해서.
17년도 12월 달에 했어요.
17년도 12월 달에?
네.
근데 실비는 어디 들어가 있어요? 변액 유니버설 종신보험에 들어가 있어? 아니면 실비가 따로 돼 있어?
아, 실비 따로 있어요.
실비는 보험료가 얼마예요, 한 달에?
한 4만 4천 원 정도요.
보험사가 어디죠?
현대해상이요.
현대해상. 그건 언제 가입하셨어, 실비는?
실비 2009년도요.
기본계약이 80세로 돼 있어? 100세로 돼 있어?
이게 86년도까지거든요.
2086년?
네.
그만큼 100세예요.
네, 네.
100세니까 그건 가입은 잘하셨고, 일단 현대해상 거는 그대로 가지고 가시고, 변액 유니버설 종신보험 한 달에 보험료 얼마나 가요?
네. 13만 1천 얼마요.
13만 1천 얼마. 주계약이 얼마죠?
6천이요.
그러면은 제 말씀대로 하세요. CI 보험 주계약에다가 밑에 특약들 붙어있죠.
네.
그러면은 삼성에다 전화를 하셔서 감액 완납을 해달라고 하세요.
네.
감액 완납이라는 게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지금 주계약이 지금 아까 6천 들어가 있다 그랬죠?
네. 네.
주계약을 5천이든 4천이든 주계약을 낮춰줄 거예요, 보험사에서.
감액 완납이요?
네, 감액 완납이에요.
네.
주계약을 낮춰주게 되면 그 낮춰진 부분만큼 해약 환급금이 발생을 하고, 그 해약 환급금으로 앞으로 납입해야 될 보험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거를 일시금으로 충당을 시켜버릴 거예요, 보험사에서.
네, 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밑에 있는 특약은 그대로 다 살아있는 거고, 주계약, 즉 사망보험금만 감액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감액 완납 처리를 하게 되면 사망보험금은 좀 줄어들었지만 특약에 대한 보험료는 그대로 다 보장받으면서 앞으로의 보험료는 납입하지 않아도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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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감액 완납이라는 걸 하면은 주보험은 줄어들지만 그 해지 환급금을 이제 다 보험료로 다시 대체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앞으로 내야 될 보험료를 일시금으로 다 때려 넣을 거예요.
아,
그렇게 되면 차회 이후의 보험료인 13만 원 정도는 납입을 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네.
그래도 보장은 그대로 가기 때문에 지금처럼 어떠한 병력으로 새로운 보험에 가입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있어.
네.
이런 분들은 감액 완납이 최고예요. 쓰레기 중에 쓰레기를 가입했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감액 완납이 최고 좋으니까 그렇게 했을 때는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아도 되니까 그건 그대로 보장 받으시고, 아까 현대해상 거 같은 경우는 4만 얼마 낸다고 했으니까 얘는 그대로 끌고 가시되, 방송에서 내가 얘기한 이거는 예전 실비이기 때문에 이게 보험료가 나중에 더럽게 많이 올라가는데 지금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아직 실비에 대한 보험료가 많이 올라가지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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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않는다고 하더라도 빨리 바꿔놔서 지금 실비로 갈아타는 게 보험료도 훨씬 이후 거로 따지면 절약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딱 좋고, 마지막으로 아까 2017년도에 수술을 했다 그랬죠?
네.
어차피 지금 가입하는 거는 지장이 없어요. 없는데 위에 대해서는 부담보로 떨어져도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모든 보험사의 인수 조건이 똑같기 때문에 유병자 건강보험이 아닌 일반 건강보험으로 가입을 하되 어차피 실비에서는 현대해상에서는 보장이 되니까 암이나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만 들어갈 수 있는 무해지 3대 질병보험이 각 보험사마다 다 있어요.
네. 네. 네.
그것만 추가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것만. 지금 가입하는 거는 지장이 없어요. 따라서 아까 유니버설 종신보험은 감액 처리해버리고 현대해상 실비는 지금 착한 실비로 전환해서 그대로 유지하시되 현재 빠져있는 거는 암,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비가 지금 부족한 건 사실이거든요.
네. 네. 네.
그쪽으로 해가지고 무해지로 해서 3대 질병 진단비만 추가하면 끝난다.
네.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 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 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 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